네, 오늘은 한우로 우족 편육을 만들 거예요. 셋째 출산으로 인해서 이제 또 모유 수유를 해야 하는데, 또 콜라겐 함유량도 높고 이 우족이 모유에 좋아서 탕을 끓일까 하다가 아예 간식이나 아니면 밥 반찬으로 먹을 수 있게 우족 편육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려고 합니다. 우족은 좀 가격이 싸요. 우선은 냉동이잖아요. 그래서 6시간 이상 물에 그 핏기를 빼줘야 돼요. 원래 냉장이면 사실 피를 뽑지 않아도 돼요. 근데 냉동은 안에 있는 피들이 얼어가지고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흘러나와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국물을 끓일 때 보면 국물이 뽀얗게 하얘지지 않고 탁해져요. 그 이유가 안에 있던 그 피들이 얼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는 나와버리는 거죠. 냉장 같은 경우는 그게 육즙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끓일 때 그게 빠져나오진 않아요. 찬물에 6시간 이상 담가 놓으면 돼요. 자기 전에 이렇게 담가 놓고 편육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제 물에 담가 놓고 한 6시간 이상 담가 놓으면 돼요. 원래 빠르게 핏물을 빼려면 여기다가 설탕을 집어넣으면 좀 빨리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찬물로 한 6시간 이상 담궈서 핏기를 쫙 빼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파, 양파, 월계수잎, 마늘, 생강 집어넣고 이제 끓일 거거든요. 그래서 한 6시간 푹 삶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센 불로 삶아주고 끓어오르면 불을 줄여가지고 6시간 동안 삶을 겁니다. 기름도 올라오고 여기 보면 이렇게 불순물들도 올라오잖아요. 이런 불순물들이 사실 찌꺼기 같은 거예요. 이 우족이 냉동이잖아요. 핏기를 충분히 잘 빼주면 이렇게 불순물이 적게 올라와요. 근데 이제 피를 덜 빼면 여기가 막 시커멓게 이렇게 불순물들이 많이 나와요. 6시간 삶았어요. 국물이 뽀얘졌죠? 이제 식으면 걸러낼 거예요. 그럼 야채 따로 담아서 버리고 뼈는 따로 발라가지고 살만 굳힐 거고 뼈는 발라서 또 끓여도 돼요. 그러면 우족탕이 되거든요. 이제 꺼낼 거예요. 볼 같은 게 필요하겠죠?
이제 이게 두 팩 삶은 양이에요. 이제 뼈를 골라낼 거예요. 다 발랐어요, 살을. 이제 이거를 굳힐 거거든요. 통에다가 넣고 이거를 무거운 걸 올려서 이렇게 되게 단단하게 만들어야 돼요. 여기에다가 한번 준비해 볼게요. 전에 저희가 아이스크림을 직접 만들어서 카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아이스크림을 직접 만들 때 아이스크림을 담았던 통이에요. 저희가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유화제, 보존제 뭐 이런 거를 하나도 안 넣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었거든요. 그때 담았던 통이에요. 나중에 잘 빠지려면 기름을 좀 칠해야겠죠. 원래는 면포로 싸면 좋은데 면포가 급하게 하다 보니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고소한 냄새. 실고추를 조금 넣어주면 이게 이쁘게 나와요. 계란은 아주 약한 불에 익히는 게 가장 이뻐요. 원래 80도부터 계란을 익기 시작하잖아요. 얇게 채 썰어줄게요. 3등분 하는 게 맞겠지? 3등분 하면 뜨거워요. 아니에요. 최대한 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란도 집어넣고 이거를 잘 섞어줄 겁니다. 굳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렇게 잘 섞어줘요. 잘 섞어준 다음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를 꼭 눌러줘야 돼요. 또 이 팬이잖아요. 딱 맞는 팬이니까 이걸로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먼저 굳히기 위해 찬물을 집어넣고, 얼음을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굳히는데 좀 더 빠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물을 집어넣으니까 좀 무겁잖아요. 지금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제 눌러주는 거 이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간단하게 풀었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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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이 됐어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이쁘게. 자, 이렇게 편육 만들었어요. 자, 편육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계란도 들어가 있고 식고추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족편, 편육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양념장에서 찍어 먹으면 맛있겠죠? 네.